안녕하세요. 교육일기 김수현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학점은행제 관련해서 전반적인 진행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입영 연기 방법 중에서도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연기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학점은행제 관련 내용은 제 채널에 들어가 보시면 있으니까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대학과 동일한 효력의 학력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병무청에서도 이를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방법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학점은행제로 공부를 더 하고 싶거나 뭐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는 분들, 뭐 편입 같은 것들이겠죠. 이런 것들을 나는 군 입대 전에 좀 끝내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방법인데, 학력 개선과 자격증 취득으로 스펙까지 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긴 말할 거 없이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자, 우리나라는 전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죠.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남자로 태어났다면 꼭 한 번은 가야 되는 군대. 저도 직접 다녀와 본 사람의 입장으로서 군대는 뭐 엄청 그렇게 나쁜 곳은 아니에요. 가서 이것저것 배우는 것도 많고 사회생활의 축소판이다 보니까 내가 사회에 진출하기 전에 미리 사회 경험한다고 좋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이왕이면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이왕이면 마무리하고 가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그저께 제 학생분한테 전화가 한 통 왔어요. 저랑 같이 이제 편입을 진행하시는 학생분인데 진행하던 도중에 지금 갑자기 영장이 날라오셨대요. 아, 이거 한숨만 나오는 상황이 돼버렸죠. 나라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자꾸 나한테 <laughs> 네, 장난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당장에 입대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선택권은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군 연기를 먼저 하고 편입을 준비를 해서 학교를 합격한 다음에 입대를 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군대에 가서 편입을 준비하는 방법이 있겠죠. 뭐 어느 쪽을 선택하든 둘 다 장단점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물론 이 밖에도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어서 입영 연기를 해야 되는 분들은 굉장히 많을 텐데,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 학점은행제로 군 연기와 학위 취득을 동시에 하면서 자격증 취득도 함께 하기 때문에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뭐 어중간한 방법을 쓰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낫다는 거예요. 당연히 군 연기이기 때문에 제한 조건들은 있습니다. 총 네 가지인데, 첫 번째는 만 이십팔 세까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군 특성상 정해져 있는 일정 나이가 넘어가게 되면 면제나 공익, 상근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병무청에서 이 나이 자체를 이십팔 세로 기준을 잡아놨어요. 두 번째, 최종학력이 사 년제 학사 이상이라면 신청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이 부분도 동일하게 학점은행제도 교육과정이지만 사 년제 학사학위까지만 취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교육 기준 자체를 사 년제 학사로 잡아뒀습니다. 때문에 사 년제 학사학위 취득과정까지만 군 연기 대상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죠. 세 번째는 현재까지 입영 연기 횟수가 총 오 회 미만이어야 되고 연기 일수는 칠백삼십 일 미만이어야 됩니다. 당연히 연기를 계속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처럼 제한을 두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
수강 신청서는 입대 오 일 전까지는 무조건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병무청에서도 학교 측으로부터 이 내용들을 전달을 받고 해당 내용을 처리하는데 기간이 걸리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수업은 입대 날짜 전에 꼭 개강을 해야 됩니다. 설명드린 위의 내용들을 만족시켜야지만 학점은행제로 군 연기 대상으로 인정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이 내용은 꼭 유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입영연기를 어떤 식으로 계획을 하는 게 가장 적합할까요? 통상적으로는 온라인 수업하고 오프라인 수업을 같이 병행을 해요. 온라인 수업은 말 그대로 컴퓨터나 모바일만 있다면 내가 원하는 대로 수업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오프라인 수업 같은 경우는 학교 측에서 학생분들한테 일정에 따로 지장이 가지 않게끔 조금 어느 정도 짧은 과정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팔 주차나 십일 주차 이런 식으로 과정이 이루어져 있거든요. 출석하는 시간도 그렇게 길지도 않고 일주일에 한 번만 출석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으셔도 평균적으로는 일 년, 길게는 이 년까지 학위 취득을 하시면서 군 연기를 같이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좋은 점이 이 학점은행제를 이용을 하시다가 만약에 중간에 입대를 하게 되더라도 내가 듣던 수업을 그냥 그대로 이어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입대를 하셔도 미래를 준비할 수가 있는 거죠. 학점은행제로 학위를 취득하게 되면 이 제도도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평생교육제도이기 때문에 학점과 학력을 전부 인정받아서 일반적인 편입이라든지 대학원 진학, 자격증 취득하는 데 있어서 응시 자격에 대한 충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가능하거든요. 여기까지 학점은행제를 통해 군 연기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복잡하시다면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각각의 학생분들이 최종 학력도 다 다르고 원하는 교육과정도 다르고 심지어는 원하는 목표까지도 전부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진행하시기 전에 학습에 대한 설계를 먼저 받으신 다음 그 다음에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 아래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을 달아드리고, 다른 학생분들께서도 좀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이다라고 한다면 제가 직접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일기 김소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